꽃 피는 가정. 조성식. 꽃은 앞 다투어 피어나고 새소리 창 너머 스미는 봄날. 두 별꽃이 서로의 가슴으로 들어와 너는 나에게, 나는 너에게 천년 동안 사랑꽃 피우게 하소서. 살다 보면 화사한 봄날이었다가 천둥 속 소나기가 내릴지라도 너와 나 두 손 잡고 걷고 걸어 어둠 속 터널을 빠져나오게 하소서. 너의 선함이 빛이 되고 나의 눈빛이 등불이 되어 너와 내가 선한 눈빛으로 하나 되어 새 둥지를 밝히는 따뜻한 등불 되게 하소서. 오늘부터 우리는 서로 믿음으로 사랑하며 서로 존경하며 위로받고 서로 격려하며 힘이 되는 꽃 중에 꽃이 피는 가정되게 하소서. 꽃 중에 꽃이 피는 가정되게 하소서.